그래서 이 시리즈 작품들은 사각 캔버스 안에 감정의 층과 기억의 온도, 시선의 밀도를 담백하게 담아낸 거라고 느껴져요. 빛이라는 보이지 않는 비물질적인 대상을 유화물감이라는 재료로 이토록 정교하게 그려낸 작가는 많지 않죠. 박종민 작가의 이 작품을 직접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 그림이 유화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정교하고 또 빛의 느낌이 진짜 같아서 순간 착각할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천천히 들여다보면 이건 현실에서 볼 수 있는 빛을 그린 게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서 떠오르는 감정이나 기억의 잔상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림 안에는 동그란 형태들이 층층이 쌓여 있는데 특별한 색이라기보다 마치 오래된 기억이 겹겹이 쌓인 듯한 인상을 줘요. 화면 안에는 어떤 사물도 없고 뚜렷한 풍경도 없지만 오히려 그래서인지 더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우리의 기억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흐릿한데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는 이상하게 또렷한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그리고 더 특별한 건 이 작품은 유화 작품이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유화는 붓질의 결도 보이고 물감의 질감도 살아있는데 박종민 작가의 그림은 그런 흔적이 거의 없어요. 완전히 정제된 표면 위에 빛이 떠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그걸 유화물감으로 그렸을까 싶을 만큼 디테일하거든요. 사진에서 초점이 맞지 않은 부분이 뿌옇게 흐려지는 그 효과, 혹은 그 미학적 흐림을 보케라고 하는데요. 박종민 작가의 그림은 마치 그 보케를 화폭 위에 직접 펼쳐놓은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이 빛덩어리는 디지털의 차가운 느낌이 아니라 감정을 머금은 따뜻한 빛으로 느껴집니다. 유화인데도 오히려 사진보다 더 사진 같고 현실보다 더 감각적인 거죠. 왼쪽에 있는 빛-어떤 기억 작품에서는 빨강, 초록, 파랑 같은 빛들이 위아래로 층을 이루고 있어요. 서로 섞이지 않고 부드럽게 겹치면서도 각자의 존재감을 지니고 있죠. 반면 오른쪽에 있는 작품은 훨씬 유동적인 분위기예요. 맨 위에 붉은 빛은 불꽃처럼 피어나고 그 아래 푸른 원은 단단하게 중심을 잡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분홍빛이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몽환적이고 감성적인 구조로 그려진 작품이에요. 작가는 예전에 아주 힘든 일들을 겪을 때 외부와 단절된 채 오로지 작업에만 몰두했던 시간들? 그 시간이 바로 이 그림들이 만들어진 배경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이 작품들에서는 단순히 예쁜 빛 이상의 감정이 느껴져요. 조용하고 깊은 울림 같은 거요. 그냥 보기 좋은 그림이 아니라 내면의 감정을 오랫동안 붙잡고 바라본 끝에 나올 수 있는 결과물 같았어요. 그래서 이 시리즈 작품들은 사각 캔버스 안에 감정의 층과 기억의 온도, 시선의 밀도를 담백하게 담아낸 거라고 느껴져요. 빛이라는 보이지 않는 비물질적인 대상을 유화물감이라는 재료로 이토록 정교하게 그려낸 작가는 많지 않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빛이라고 하면 어떤 대상이 있고 그 대상을 밝히는 존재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박종민 작가의 빛은 오히려 스스로 어둠 속에서 피어난 감정의 잔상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들은 느끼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쯤은 있을 법한 오래된 기억의 조각들이 조용히 이 캔버스 화면 안으로 투영되는 것 같아요.